야, 원판보다 더 안 좋게 나오게 만드는 것도 기술인가? 얼굴이 더 안 나오게 이렇게 나왔을까? 좀 이해가 안 가네? 그지, hoya? 어, 진짜 이거를 다시 뭐 빠꾸 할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냐? 응? 하, 참. Haru야, 그거 하루 종일 그거 물고 있으면 인형이 있잖아, 착색이 돼. 물들어도 그거 빨아도 변하지도 않아. 어? 택배 왔나? 누구세요? hoya, 택배 아저씨 왔나봐. 택배 좀 가져다 줄래? 너는 좀 그것 좀, 아유 진짜. Haru야. 응? 어? 어, 택배. 이게 뭘까? 가만히 있어봐. 이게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은데? 응? 고마워. 아니, 공짜가 없어요. Thank you. Haru, 너는 뭐야? 응? Haru야. 아, 진짜. 그거 어떻게 물고 갔어? 식탁 위에 있는 거를. 와, 진짜. 다행이다. 얘는 살아있네. 갈아 신고. 자, 잠깐만. 그래. 아니야. 아무도 아니야, Haru야. Haru, Haru 와. Haru, 와. Haru 사랑해요. Haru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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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랑해요. 아이고, 진짜. 아이고, 진짜. 비켜봐봐. 스트레칭, 스트레칭 해야 돼. hoya부터 할 거야, hoya. 일로 와. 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짜. 야, 임마, 저리로 가. hoya. 아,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아유, 진짜. hoya. 왜 세 개만 하고 내려와. 일로. 옳지, 기다려. 다리 자세 잡고.
무슨 소리 나는 거야?
어?